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매일의 하늘의 양식이 되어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복되고 아름답게 열어가는 일에 소중한 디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을 통하여 이루어질 그 거룩한 전 성전에 대한 거룩한 전쟁에 예수님께서 성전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그로 인하여 야기되는 논쟁과 더불어 드디어 마가복음 십삼 장에는 예루살렘과 성전의 멸망과 파괴를 사실로 선포하고 드디어 새로운 성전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의 파괴 사건은 과거에 지나간 사건이 아닌 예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기억하게 하는 주의 재림과 종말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드디어 예루살렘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는 구원 역사 앞에 돌 위에 세워진 위대한 위용의 당대의 세계적인 건축물인 헤롯 성전의 무너짐을 통하여 세상 나라와 영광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을 사칭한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속으로는 썩어 하나님 팔이를 하고 있는 강도에 소굴된 성전에 대한 심판과 언젠가 이 땅 예루살렘으로 표상되는 세상의 삶과 성전, 어쩌면 우리의 교회를 돌아보게 하는 그 교회 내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함께 지켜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 멸망의 사건은 우리에게 예수 종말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소중한 교훈을 들려주게 되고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상 종말의 무서운 심판과 다양한 재앙의 쏟아짐과 거짓 진리들이 횡행하는 시대의 모습 이외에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것이라는 중요한 교훈을 이제 이십팔 절부터 비유의 두 가지 이야기로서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그 교훈은 오 절 조심하라, 주의하라, 삼가라 하는 오 절, 구 절, 이십삼 절 그리고 삼십삼 절에 이르는 중요한 경각의 메시지로 쌓여져 있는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삶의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성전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실제로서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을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제 여기 그 썩은 나무는 베어버리고 새로운 생명의 나무가 열려지듯이 여기 지금 예수님의 비유 속에 나타난 이 무화과 나무에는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세대를 분별하는, 세대를 분별하는 그러한 지혜로서 무화과 나무가 여기 상징으로 서 있는 거지요. 우리가 사도행전이나 복음서에서 만나는 이 신앙의 교훈과 제자들의 박해와 마주서서 싸워가는 그 실제 이야기, 도적같이 많은 그 시대의 박해 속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켜 행하는 깨어있는 삶의 이야기들이 여기 무화과나무의 비유이고, 그 비유를 통하여 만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반드시 도래하여 심판과 구원을 구분해 내실 것과 더불어 그날과 그때 징조를 구하는 인간의 호기심에 대하여 그것은 아버지도 모르고 아들도 모, 자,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하심으로써 그것은 우리가 알아야 될 영역이 아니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있으므로 때와 징조를 우리가 분별하며 사는 거지, 그때가 언제 있는지 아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없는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마가복음 십삼 장을 읽어가며 종말에 대한 무슨 시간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단계들에 대한 짜맞춤 이런 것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혹시 이단 소설이나 많은 자료들, 유튜브 영상이나 설교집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참조사항으로 보고 들을 뿐이라는 거 재삼 강조합니다. 참고사항입니다. 그건 아버지 영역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징조가 어떠한 거, 그것은 언제 일어나는지. 그래서 여기 무화과나무 비유를 이스라엘의 독립에 기초한다든지 시한부 종말론과 같은 그런 겁박하는 거짓 기독교의 복음과 여러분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분별력을 가지고 서는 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비유는 또다시 주의하라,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어쩌면 반복되는 그 말 앞에 우리는 이 두 번째 비유, 타국으로 간 주인이 각자에게 사물을 맡기고 종들의 직무를 남겨줬는데 그 주인이 다시 돌아올 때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든지 새벽 일는지, 밤 시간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것은 다 우리들이 이제 예수님의 사역 안에서 만나보게 될 실제 하나님과의 만남의 경험입니다. 우리가 십사 장 내내 이 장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곧 저물 때, 밤중일 때, 닭 울 때, 그리고 새벽에. 기억하시겠죠? 여러분이 말씀을 읽어가면 이런 이야기는 그냥 비유의 얘기가 아니고 실제 제자들과 마주치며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들 속에 우리가 만약에 깨어있지 못하게 되면 분별하지 못하는 수치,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닭이 울기 전에 베드로의 수치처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이야기는 세상의 현실에 방종된 삶을 살 것인지, 지금 이때가 무슨 때인지, 자다가 깰 때가 된 그 경성을 향하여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성전 멸망으로 우리는 경종의 말씀, 경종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깨어 있어야 되는 거지요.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을 깨우는 이 삶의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스스로 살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서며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삶으로서 우리가 그 본분을 어떻게 지켜갈 것인지, 성전 멸망의 그 파장, 그 울림으로 우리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주님 오신 그날은 영원한 희망이고 기다림입니다. 인자가 올 것이지요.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시대의 죄악상이 아무리 깊어져도 믿음을 지켜 행하는 자들의, 정직한 자들의 소망에 하늘에 부음이 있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영광이 여기 선연할 것을 가르치고, 그래서 그날과 그때를 분별하지 못하는 방종과 대비해서 주인 오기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이 깨어있음에 대하여 우리는 지금 경건의 자각과 더불어 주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의 시간의 소중함을 만나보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성경의 삼십삼 절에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깨어있다는 이 말은 어떤 사본에 기도하라는 말로서 난 하주에 참조 구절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앞에 여러분 오직 주님 앞에만 엎드려서 세상에 무릎 꿇지 마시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세상을 이겨내는 하늘의 담대한 은혜가 여러분 안에 선연히 살아있기를 바랍니다.